9월 24일 오늘의 말씀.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고린도후서 3장 3절 말씀. 너는 내 편지다. 내가 네 마음판에 잉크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편지를 썼단다. 너는 나를 따르는 제자이기에 성령님이 네 마음속에 계신다. 그분은 네 능력을 훨씬 뛰어넘어 일할 수 있도록 너를 준비시키시고 능력을 부어주시지. 그러니 어려운 상황이나 힘든 시간을 겪게 되더라도 겁먹지 마라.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한 분이신 성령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신다. 이 영광스러운 진리가 어떤 의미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렴. 나와 함께 한 걸음씩 걷는 동안 너를 더 강건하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도움을 청해라. 이렇게 내가 가는 길을 함께 걸어갈 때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단다. 성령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그리고 다른 이들을 내게로 인도하기 위해 내 마음판에 편지를 쓰신다. 나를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분은 너로 하여금 내 생생한 편지가 되게 하신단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는 짧지만 가장 효과적인 기도를 필요할 때마다 자주 읊조리며 그분을 초청하렴. 그러면 복음의 진리가 너를 통해 생생히 전해질 거란다. 함께 읽어보세요. 로마서 8장 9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내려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주님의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